김종인 위원장이 앞서서 잠깐 언급했는데 뭐 이준석에 견줄 만한 국힘 대권 주자가 없다. 2027년 이준석의 별의 순간이 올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김종인 위원장은 저 대표님을 왜 이렇게 어떤 걸 보고 그렇게 높게 평가를 <laughs> 하시는 걸까요?
근데 그게 이제 대통령 얘기를 하시면서 김종인 장관 평가가 상대적인 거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제가 정치적으로 더 큰 역할을 하려면은 제가 절대적으로 갖춰야 될 일정한 실력들이 있습니다.
네.
예를 들어 제가 항상 부족함을 느끼는 부분이 외치에 대한 부분, 그 나라의 명예를 걸고 싸운다든지 이런 것들도 고민했거든요. 근데 그런 기회가 많지 않죠, 국내 정치인들에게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도 뭐 국내 정치의 경험도 부족하시지만 외치에 대한 경험도 부족하시기 때문에 지금 외교가 굉장히 혼란스러워지는 게 사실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제가 뭐 상대적으로 외치나 이런 걸 못한다라기보다는 그 외치에 대한 제 개인적인 고민이 절대적인 수준, 국가에 기여할 수 있을 정도 수준이 될 때까지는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은 22대 국회 개원하는데 의정활동 뭐 어떤 점에 중점을 두고 하실 건지 뭐 마무리 말씀 겸해서.
저는 동탄에서 정치하고 있기 때문에 동탄의 결국에는 관심사라고 하는 것은 오늘보다 나은 내일입니다. 나와 그리고 내 가족, 내 자녀에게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 있기 위해서는 어떤 정치를 해야 되느냐.
네.
그랬을 때 키가 되는 것이 교육입니다. 저는 사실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교육의 사다리가 무너지면은 한국 사회 희망이 사라진다 봅니다. 교육의 사다리라는 거는 제가 진짜 서울에서 지하철 종점에서 어릴 때 살았던 제가 30년이 지나가지고 집권 여당의 당대표도 지내고 국회의원도 하고 이런 꿈을 꿀 수 있는 세상이 유지돼야지만이 지금 저보다 젊은 대한민국의 학생들이라는 학생들이 열심히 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그런 부분이 많이 상실돼 가고 있습니다. 부모의 재력이 사교육을 통해 가지고 교육의 성과로 그대로 귀결되는 경우도 있고, 저는 그래서 교육 측면에서 공교육을 아주 극단적으로 강화하는 방향의 정책들, 저희 개혁신당의 그 정책 중에 하나가 수학 국가교육 책임제거든요. 저는 이런 것들이 국가의 굉장히 적극적인 그런 어떤 교육 정책으로 나타나야 된다 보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입법 활동을 하는 국회의원이 되고 싶습니다.
네. 혹시 뭐 윤석열 정부나 국민의힘에서 이제 바깥에서 그만 떠돌고 들어와라, 뭐 아니면 뭐 저 입각 같은 거 제의가 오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게요.
절레절레인가요? <laughs> 네.
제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 가지고 너무 잘 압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에 마음을 열고 널리 인재를 쓸 생각이면요, 저 없어도 됩니다.
네.
근데 그런 게 아니라 마음을 계속 닫아놓고 있다 그러면은 제가 아니라 누가 가서 도와도 결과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윤석열 정부의 각성을 바라는 것이지 제가 거기에 참여해가지고 뭔가 역할을 할 계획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